건설 기계 활용 작업 시 정격 하중이 초과하는 중량물을 들었다가 버켓 차량이 전도될 위험과 작업 구간 중 가공 전선에 가깝게 작업해 감전되거나 강한 바람에 버켓이 뒤집힐 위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설 기계 장비는 다음과 같은 종류가 있는데요. 버킷 차량, 지게차, 고소작업대 등 건설기계 활용 작업 시 작업 전 작업 계획서를 수립 및 작성하여야 합니다. 작업 계획서를 통해 작업 내용을 확인하고 이에 적합한 장비인지 장비 제원을 점검하여야 하는데, 대표적으로 작업 구간 높이, 작업 반경, 중량물이 정격 하중 이내인지 등을 확인하여 사용하는 장비가 해당 작업에 적절한지 확인합니다. 또한 작업 전 풍속, 가공 전선 여부, 기울기 등 작업 환경 및 추락, 낙하, 전도, 협착 및 붕괴 등의 위험 요인 대한 확인을 실시하세요. 관리 감독자는 작업 전 운행 경로 및 작업 계획도를 검토해야 합니다. 작업 구간을 통제할 유도자 배치 여부와 해당 차량을 운행하는 운전자의 자격 여부를 확인하여야 하며, 이러한 내용을 반영한 작업 계획서가 올바르게 작성되었는지 확인하고 현장에 비치하여야 하며, 이렇게 작성된 작업 계획서의 주요 내용을 작업자들이 숙지할 수 있도록 교육이나 자료를 제공하세요. 장비 상태 및 안전장치 확인, 장비 제원 및 작업 내용 확인, 작업 환경 및 위험 요인 확인, 작업 계획 및 운행 경로 검토, 유도자 배치 및 운전자 자격 여부 확인, 작업 계획서 비치 및 내용 숙지. 작업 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안전입니다.